안녕하십니까. 김아나의 뉴스톡톡 김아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사는요, 오센의 한용섭 기자님 기사고요. 기사 제목, 자살특공대 왜 성공률 낮은 도루에 집착할까? 효율 논쟁, 염갈량이 직접 답하다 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기사 소개해드릴게요. LG 트윈스는 시즌 초반 뛰는 야구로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염경엽 감독의 작전 야구와 콜라보를 이뤄 LG 팬들 사이에서도 효율성 논란을 낳고 있습니다. LG는 20경기에서 55차례 도루를 시도했고 34개 성공, 21개 실패입니다. 도루 성공률이 61.8%입니다. 도루 시도, 도루 성공, 도루 실패 모두 압도적인 1위입니다. 그러나 성공률은 10위, 최하위입니다. 도루는 성공률 70% 혹은 75%가 되지 않으면 뛰지 않는 것이 낫다는 이론도 있습니다. LG는 또 다른 주루 지표에서 주루사 14개, 견제사 2개입니다. 2개 부문 모두 1위입니다. 급기야 LG 팬들은 자살특공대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공격 지표인 팀타율, 출루율, 장타율, OPS 모두 1위입니다. 도루 번트 작전보다는 타자들에게 맡겨두면 되지 않느냐는 지적도 있습니다. 염경엽 감독은 지난 23일 대전 한화전을 앞두고 자신을 향한 도루 논쟁 등의 소신을 밝혔습니다. 도루는 스프링캠프에서부터 김현수, 박동원까지도 뛸 수 있다고 일찌감치 준비한 계획입니다. 염 감독은 타격은 물론 도루 등 모든 것을 공격적으로 한다. 야구는 이렇게 해야 된다 생각한다. 뭔가를 시도하고 팬들도 이건 하지 마라, 이건 해라 등 찬반이 있어야 야구가 재밌다. 그냥 다들 똑같은 야구를 하면 재미가 없지 않나라고 말했습니다. 염 감독은 지난해 LG 사령탑으로 부임하면서 10개 구단이 모두 똑같은 야구를 한다고 했습니다. 예전 김인식 감독, 김성근 감독, 김응용 감독, 김경문 감독 등 야구 색깔이 확연했던 감독들의 야구를 언급했습니다. 염 감독은 감독은 선수 구성에 맞는 야구를 해야 하고 우리 팀이 어떻게 하면 득점 루트를 가장 많이 만들고 어떻게 하면 승리를 가장 많이 하는지 전략을 짜고 승부를 하는 거다라고 말하며 그런데 누가 뭐라 한다고 내가 내 일을 안 하면 직무유기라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 논쟁, 언론의 시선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염 감독은 잘못됐다, 잘됐다, 결과를 갖고 이야기하는 것에 전혀 관심 없다. 감독으로서 내 역할을 할 뿐이다. 부상 있을 수 있다. 그만 뛰어라 싫어하는 팬들도 있고 어떤 팬들은 이게 재밌다 할 거다라고 언급했습니다. 도루 성공률이 낮지만 실질적인 득점과 효과를 얻고 있습니다. 염 감독은 어제도 한 점을 걸고 뛰어서 성공해 점수를 뽑았다. 그게 승리 점수였다. 그런 야구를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22일 한화전에서 2대0으로 앞선 8회 무사 1루에서 대주자 신민재를 기용해 2루 도루, 포수 송구 실책으로 무사 3루를 만들어 득점을 뽑았습니다.
상대팀에게 주는 압박감, 부담감은 부수 효과입니다. 염 감독은 상대가 받는 프레스는 분명히 있다. LG랑 경기하면 다들 뛴다고 알고 있고 누가 출루해도 편하지 않다. 타자랑만 열심히 승부하는 것과 주자 견제하고 인터벌을 길게 하고 짧게 하고 신경 쓰는 것과는 다르다. 배터리가 주자 신경 쓰면서 타자에만 온전히 승부하지 못하는 것만 해도 이득이다라고 말하면서 그리고 계속 경계를 하면 안 뛰면 된다. 도루 시도를 조금씩 줄이고 있다. 견제가 심하면 안 뛴다. 그러다 견제를 안 하면 뛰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염 감독의 말처럼 최근 LG의 도루 시도는 줄고 있습니다. 첫 10경기에서 34차례 시도했는데 최근 10경기에서 21차례 시도로 횟수가 줄었습니다. 도루 논쟁으로 이야기거리를 만들고 팬들 사이의 논쟁, 언론의 지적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염 감독은 야구라는 게 이게 맞다 틀리다 논쟁도 있어야 재미있다. 도루 많이 하는 것 이게 맞나라는 지적에 전혀 불만은 없다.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 우리 팀이 가고자 하는 방향은 확실하니까라고 말했습니다. 또 그는 그리고 선수들이 결국은 이렇게 하니까 우리가 더 많이 이긴다는 확신을 갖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팬들의 생각, 언론의 지적보다는 가장 중요한 건 선수한테 신뢰를 얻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염경엽 감독, 사실 저는 뭐 예전에는 그렇게 좋아하는 감독은 아니었는데 어쨌든 제가 LG 트윈스를 굉장히 좋아하니까 이제는 뭐 응원을 해야죠. 근데 저는 뭐 틀린 얘기는 아니라고 봐요. 그러니까 세이버메트릭스에 의하면 75%가 넘으면 뛰지 않는 게 좋다 라고 말을 하는데 저는 염 감독 말처럼 65% 이상, 근데 물론 지금 이제 61%밖에 안 돼서 좀 문제긴 한데 65% 이상만 된다면 지금 LG가 팀 타율, 출루율, 장타율, OPS 다 1위인 이유가 저는 보이지 않는 약간 이런 도루의 정성적인 평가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타율, 출루율, 장타율 이게 높은 이유가 도루를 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견제가 좀 흔들려서 볼넷으로 출루하는 경우가 생기고 그럼 출루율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좀 더 공간 이제 견제를 계속 해야 되니까 공간이 넓어져서 타율이 올라가게 되고, 그러니까 예전 같았으면 예를 들어서 뭐 김현수, 박동원이 있으면 사실 1루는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되잖아요, 견제는. 근데 언제 뛸지 모르니까 그게 견제가 들어가면서 사이가 넓어지게 되고 그럼 또 그 사이로 안타가 생길 수 있고, 저는 그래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은 해요. 물론 뭐 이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들은 있으실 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자신들의 의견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김하나였습니다.